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오늘 수련은 허리 건강을 위한 요가입니다.
두 다리를 뒤로 보내 무릎 꿇고 앉은 상태에서 오늘 수련 시작하겠습니다.
엄지발가락 붙이고 뒤꿈치 열어주시고 엉덩이 안착시키고 차분하게 호흡을 먼저 해볼게요. 가능한 모든 숨은 코로 마셔주고 코로 내쉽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리고 양손 앞쪽 매트에 짚어낼게요. 테이블 포즈. 어깨 밑에 양손가락 검지 십일자 골반 밑에 무릎 맞춰내고 발목을 최대한 쭉 펼쳐서 발등, 정강이 매트로 완전히 붙여주세요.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에 힘, 소고양이 들어갑니다. 마시는 숨에 척추 열어주고 가슴 들어 올리면서 시선 천장. 내쉬는 숨에 꼬리뼈 말아주면서 등을 최대한 동그랗게 시선 배꼽 바라봅니다. 마시는 숨에 다시 한번 척추 활짝 열어주고 가슴 열고 마지막에 시선. 내쉬는 숨에 고양이 등 세우듯이 등을 동그랗게 시선 배꼽 바라보고 마시는 숨 소자세 활짝 열어주면서 시선 천장. 내쉬는 숨 고양이 자세 최대한 동그랗게 복부 홀쭉 등 쪽으로 당겨냅니다. 마시는 숨 테이블 포즈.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펼쳐주면서 기지개 켜는 강아지 자세. 가슴과 겨드랑이를 매트 쪽으로 가깝게 붙여보시고 턱을 내리기 힘든 분들은 이마를 매트로 붙여줍니다. 호흡을 내쉴 때마다 가슴이 바닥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지그시 눌러보고 이마를 댄 채로 여유가 있다면 턱끝을 매트로 내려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손바닥의 힘을 단단히 몸통을 그대로 일으켜 세우세요. 허벅지 바닥, 치골 바닥, 가슴을 들어 올리면서 발끝 길게 늘리고 시선 정면, 부장가사나. 지금 자세가 불편한 분들은 팔꿈치를 매트로 내려주는 로우 코브라. 지금 자세가 괜찮으신 분들은 고개까지 뒤로 젖혀주며 부장가사나. 천천히 코로 호흡합니다. 배꼽 바닥, 가슴 바닥, 마지막에 시선 바닥으로 떨궈주시고 양손을 가슴 옆에 짚어주세요. 호흡을 마시며 손으로 매트 강하게 밀어 올릴게요. 아기 자세. 마시고 내쉽니다. 정렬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시 등을 동그랗게 말아와 테이블 포즈. 두 다리를 골반 넓이 열어 발끝을 세우고 엉덩이를 천장 대각선을 향해 쭉 밀어 올리세요. Down dog. 손바닥으로 매트를 강하게 밀어주면서 척추가 대각선을 향해 쭉 뻗어질 수 있도록. 호흡을 마시면서 시선 손과 손 사이, 오른 다리는 오른손 바깥쪽, 발가락 사십오 도 바깥쪽, 왼다리 왼손 바깥쪽, 마찬가지 발가락의 각도 사십오 도. 엉덩이 낮추며 가슴 앞에 합장, 말라사나. 어깨가 움츠려들지 않도록 뒤로 아래로 강하게 한번 끌어내릴게요. 호흡을 마시면서 엉덩이 들어 올리고 두 손 깍지, 머리 위로 기지개 켜듯이 멀리 끌어올렸다가 호흡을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몸을 한번 기울이고 다시 호흡을 마시면서 척추 세우며 말라사나, 어깨 펴고 숨을 다시 내쉬었다가 호흡을 마시면서 다시 깍지, 머리 위로 멀리 기지개, 호흡을 내쉬면서 왼쪽으로 한번 다시 기울이고 호흡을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말라사나. 호흡을 마시면서 이번에는 두 손을 등 뒤로 돌려 깍지, 엉덩이를 천장을 향해 끌어올리고 깍지 낀 손은 자연스럽게 머리 뒤쪽으로 길게 넘겨봅니다.
숨을 마시면서 다시 엉덩이 낮추고 가슴 앞에 합장하며 말라사나. 호흡을 깊게 합니다. 숨을 마시며 손을 바닥, 발가락 십일자 골반 넓이, 손끝을 세워주면서 척추를 사십오 도 들어 올렸다가 호흡을 내쉬면서 무릎을 살짝 굽히고 상체에 힘 툭 풀어볼게요. 양 손바닥은 발바닥 옆쪽 매트에 꾹 붙일 수 있도록 손목 안쪽까지 완전히 눌러봅니다. 목에 긴장 풀고 어깨에 긴장 풀고 호흡을 마시면서 다시 손끝을 세워주면서 시선 앞쪽 사십오 도. 호흡을 내쉬면서 다리를 안으로 완전히 모아오세요. 호흡을 마시면서 무릎을 굽히고 손을 머리 위로 합장, 가슴 높게 천장, 우카타사나. 이때 시선 정면 유지합니다. 호흡을 내쉬며 가슴 앞에 합장, 사마스티티 산자세로. 호흡을 마시면서 오른쪽을 바라보면서 두 다리를 넓게 열어주시고 오른 발가락의 방향 오른쪽을 향해 바꿔주세요. 자, 왼 발가락의 방향 안으로 사십오 도, 골반이 너무 따라서 돌아가지 않게 골반 정렬 맞춰주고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넓게 펼치고 숨을 내쉬면서 오른손 엄지, 검지, 중지를 이용해 엄지 발가락의 고리를 먼저 걸어봅니다. 자, 오른 발바닥에 매트를 밀어주는 힘을 쓰면서 엉덩이를 왼쪽으로 멀리 보내세요. 거기까지 괜찮으면 가슴 왼쪽, 왼손 천장. 시선 왼쪽 손끝 따라갑니다. 트리코나아사나 삼각자세. 자, 삼각자세 잡을 때 왼손 끝까지 힘을 쭉 써주셔야 돼요. 오른 발바닥 매트 강하게 밀어줍니다. 숨을 마시면서 왼손을 귀 옆으로 길게 늘려요. 척추 갈비뼈 사이사이 최대한 멀어지도록. 왼쪽 골반과 왼쪽 손끝 서로 반대쪽으로 멀어집니다. 호흡 마시고 호흡 내쉬어주고 숨 마시며 시선을 바닥을 향해 떨궈주세요. 왼손 엄지발가락 안쪽. 자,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빠지지 않게 오른 엉덩이 뒤로 밀어주면서 골반 정렬 다시 한번 체크. 괜찮다면 양손을 앞쪽으로 만세하듯이 등을 길게 늘려요. 자, 거기까지 괜찮으신 분들은 배와 허벅지, 가슴, 무릎, 이마 정강이 밀착. 오른 다리 뒷면으로 들어오는 자극을 한번 잘 느껴보세요. 척추도 길게 뻗어주시고 숨이 좀 쉬어진다 싶으면 손 꼼지락 일 센티미터 더 앞을 향해 걸어갑니다. 숨 쉬고 호흡을 마시면서 다시 고개를 들어 올릴게요. 양손을 오른발과 같은 선상으로 가져오세요. 자, 오른쪽으로 엉덩이 빠지지 않게 다시 한번 뒤로 밀어주면서 척추를 앞쪽을 향해 쭉 뽑아 올립니다. 초급, 중급 분들은 왼손 지금 있는 위치 그대로 유지, 숙련자분들은 왼손을 오른쪽 새끼발가락 바깥쪽에 손바닥을 내려주고 천천히 몸통을 오른쪽을 향해 틀어봅니다. 오른손 천장, 파리브르타 트리코나사나, 비튼 삼각자세. 오른쪽 엉덩이 빠져나가지 않게 뒤로 밀고 왼쪽 허벅지에 다시 한번 힘주고 호흡을 마시면서 시선 바닥, 오른손 바닥, 왼손도 제자리로 돌아오고 오른 다리를 뒤로 보내 down dog. 손바닥 매트 강하게 밀어주면서 척추 바로 쭉 뽑아 올립니다. 호흡을 마시면서 시선 손과 손 사이, 두 다리 점핑 혹은 스텝으로 손과 손 사이로 손끝을 세워주면서 척추 사십오 도 들어 올렸다가 호흡을 내쉬면서 손바닥 바닥에 붙을 때까지 무릎 굽히고 이마 정강이 가깝게 터치. 호흡을 마시면서 무릎을 깊게 굽힙니다. 손을 머리 위로 합장, 시선 정면 유지, 우카타사나. 호흡을 내쉬면서 가슴 앞에 합장, 사마스티티, 다한 자세로 돌아올게요. 다시 호흡을 마시면서 왼쪽을 바라보고 두 다리를 넓게 열어볼게요. 이때 다리 간격을 잘 못 잡겠다 하는 분들은 손을 딱 열었을 때 손목과 발목이 얼추 같은 선상에 오거나 조금 더 다리를 좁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왼발가락의 각도 왼쪽으로 완전히 구십 도, 오른발가락의 각도 안으로 사십오 도 돌려주고 왼손 엄지검지 중지를 이용해 왼쪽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볼게요. 자, 천천히 왼발바닥 매트 미는 힘 쓰면서 엉덩이 오른쪽으로 멀리 미세요. 이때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무릎을 다 펼 필요 전혀 없어요. 살짝 굽히셔도 괜찮습니다. 자, 가슴 오른쪽을 향해 바라보고 오른손 천장, 시선 오른손끝 트리코나아사나. 호흡 다섯 번, 다섯, 넷, 셋, 손끝 조금 더 멀리 뻗으세요. 둘, 가슴 앞으로 나가지 않게 집어넣고 하나. 호흡을 마시면서 오른손을 귀 옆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자, 오른쪽 골반에서부터 오른손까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멀어지도록 갈비뼈 사이사이에 최대한 호흡을 깊게 불어넣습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손을 엄지발가락 안쪽에 내리면서 왼손 똑같이 바깥쪽으로 빼내주시고 엉덩이가 왼쪽으로 빠지지 않게 뒤쪽을 향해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거기까지 괜찮으신 분들은 손을 앞쪽으로 만세, 등을 최대한 길게 늘려요. 손끝까지 세워서 멀리 뻗어주고 다시 한번 골반 빠지지 않게 체크, 오른무릎 굽혀지지 않게 허벅지에 힘, 호흡을 내쉬면서 상체와 왼다리 밀착. 많이 내려가기 힘든 분들은 손 편안한 데 짚으셔도 괜찮습니다. 유지하면서 숨 다섯 번. 하나, 하나, 둘, 셋. 자, 호흡이 되면 조금 더 내려가 줘야죠. 그렇죠. 넷. 배와 허벅지 가깝게 밀착. 이마 정강이 터치. 다섯. 호흡을 마시면서 고개 들어 올리고 양손을 왼발과 같은 선상에 가져오세요. 초급, 중급은 오른손 지금 있는 위치 그대로 유지. 숙련자분들은 오른손을 새끼발가락 바깥쪽으로 빼내줍니다. 자, 몸통을 왼쪽을 향해서 비틀고 왼쪽으로 엉덩이 빠져나가지 않게 다시 한번 뒤로 밀어주고 괜찮다면 왼손 천장, 시선 따라갈게요. 비튼 삼각자세.
발가락이 움찔움찔 움직여도 괜찮아요. 최대한 흔들려도 한번 균형을 잡아보시고 호흡이 가능하다면 혹은 지금 자세가 안정이 됐다면 손바닥을 새끼발가락 옆쪽으로도 한번 내려보세요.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복부 더 비틉니다. 호흡 내쉬고 마시는 숨에 시선 바닥, 왼손 제자리, 오른손도 바깥쪽으로 빼내주고 왼다리 뒤로 보내 down dog. 척추 바로 길게 늘립니다. 깊게 숨쉬고 호흡을 마시면서 무릎을 바닥에, 무릎 꿇고 앉은 자세, 바즈라아사나. 호흡을 마시면서 두 손을 깍지 껴 머리 위로 기지개 쭉. 소자세 하듯이 엉덩이를 뒤로 많이 빼주시고 가슴과 명치는 천장으로 살짝 더 끌어올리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봅니다. 시선 배꼽. 호흡을 마시면서 다시 손을 머리 위로 길게 끌어올렸다. 호흡을 내쉬면서 손을 바깥쪽으로 크게 돌리고 호흡을 마시면서 손을 머리 위로 끌어올림과 동시에 엉덩이를 드세요. 호흡을 내쉬면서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내립니다. 호흡을 마시면서 왼손을 내리고 호흡을 내쉬면서 오른손을 귀 옆으로 길게. 최대한 손끝 멀리. 왼쪽 어깨 힘 살짝 풀어주시고 호흡을 마시면서 상체 그대로 up. 엉덩이가 아직 낮춰져 있어요. 숨을 내쉬고 호흡을 마시면서 한 번에 엉덩이 훅 일으켜 세우며 손머리 위로. 호흡을 내쉬면서 왼쪽으로 앉습니다. 가슴 정면, 배꼽 정면. 호흡을 마시면서 오른손을 내리고 호흡을 내쉬면서 왼손을 귀 옆으로 최대한 멀리 늘리세요. 조금 더 여유가 되는 분들은 가슴 돌려서 시선 천장.
호흡을 마시면서 상체 up, 내쉬면서 손 풀어주고 다시 마시는 숨에 엉덩이 끌어올리며 머리 위로 합장. 호흡을 내쉬면서 손 풀어주며 골반 뒤쪽을 받쳐봅니다. 두 다리는 골반 넓이, 발등 누르셔도 되고 발끝 세우셔도 괜찮아요. 손으로 골반을 앞쪽으로 강하게 한번 밀어주면서 동시에 허리의 힘을 살짝 풀어주세요. 지금 자세가 괜찮은 분들은 한 손 한 손 허벅지 잡습니다. 어깨를 뒤로 더 젖히셔야 돼요. 지금 자세가 괜찮은 분들은 한 손 한 손 종아리, 다시 한 손 한 손 발 뒤꿈치. 괜찮다면 손바닥으로 발바닥을 완전히 감싸주며 고개 뒤로 툭. 우스트라사나 낙타 자세. 허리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완전히 젖혀내는 대신에 아까처럼 엉덩이 들고 손으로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는 데 집중. 허리에 약간의 곡선만 그리셔도 좋습니다. 어깨도 한번 조금 모아볼까요? 몸통 앞선이 전체적으로 활짝 열립니다. 자, 돌아올 때는 다시 한 손 한 손 허벅지, 한 손 한 손 골반, 천천히 접근의 순서 반대로 제자리로. 바즈라사나 혹은 비라사나. 등을 뒤쪽으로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시선을 배꼽 쪽으로 이동. 등이 말린 채로 상체를 앞으로 숙여봅니다. 이때 손바닥은 무릎 옆에 바닥을 짚어주시고 정수리는 매트와 가까워집니다. 호흡을 마시면서 다시 등 말아서 올라올게요. 척추 세워주고 양손 앞쪽 매트 짚으며 두 다리 뒤로 보내 플랭크. 천천히 무릎을 바닥에 소자세 하듯이 척추를 활짝, 시선은 정면, 호흡 한번 해주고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는 그대로 둔 채로 가슴을 바닥에 붙입니다. 마시는 숨에 발등 매트, 몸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부장가사나.
부장가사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손의 위치, 내가 할 수 있는 발의 간격, 팔꿈치의 모양 만들어줍니다. 잠시 동안 머무르고 호흡할게요. 배꼽 바닥, 가슴 바닥, 마지막에 시선 바닥. 손 겹쳐서 이마, 손등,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천장 바라보며 눕습니다. 몸의 힘은 편안하게 풀어주시고 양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오세요. 무릎을 겨드랑이 옆으로 열어봅니다. 발바닥이 천장을 바라보게 해피 베이비. 손으로 발날 바깥쪽 잡고 왔다 갔다. 등을 마사지 시켜준다는 느낌으로 그냥 편안하게 움직여주세요. 발바닥 한번 지그시 누르고 다시 무릎을 접어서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기지개 켜듯이 손과 다리 반대 방향으로 멀리 늘립니다. 내쉬는 숨에 힘을 툭. 손과 다리를 오른쪽으로 이동시켜 다시 한번 호흡. 손과 다리를 왼쪽으로 이동시켜 호흡. 중앙으로 손과 다리 반대 방향으로 멀리 늘리고 호흡을 내쉬면서 힘을 툭 풀어줍니다. 양손 엉덩이 옆쪽 매트에 떨구고 눈은 편안하게 감습니다.
손끝, 발끝으로 들어오는 모든 힘을 다 풀어주세요. 사바아사나. 몸에 힘 풀어낸 채로 호흡으로 의식을 깨워봅니다. 양 무릎을 접어 가슴 쪽으로 가볍게 당겨주시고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중앙에서 오른 발목을 왼 무릎 위에 걸치며 가볍게 엉덩이 스트레칭. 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한번 당겨볼게요. 다리 풀어주면서 교체. 왼 발목 오른 무릎 위로, 손으로 오른쪽 허벅지를 가볍게 당겨줍니다.
풀어주면서 다시 무릎 가슴, 다리를 펴냈다가 한 번에 앞으로 훅 구르며 수카사나. 큰 숨 마시고 깊은 숨 내쉬면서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테.